WCC 제십 차 부산총회가 한국교회 섬김 속에 성공적으로 치러졌지만 일각에선 왜곡과 오해에서 비롯된 갈등도 있었습니다.
WCC 총회가 은혜롭게 마무리된 만큼 이젠 한국교회가 그간의 오해를 풀고 대화와 협력에 나서야 한다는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곽영신 기자의 보도입니다.
더블유씨씨를 둘러싼 한국교회의 갈등은 천구백오십 년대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천구백오십구 년 한국교회 최대 교단이었던 대한예수교 장로회는 더블유씨씨에 찬성하는 통합총회와 반대하는 합동총회로 분열했습니다. 이 밖에 여러 교단도 WCC 찬반에 따라 입장을 달리하며 분열하는 아픔을 겪었습니다. 당시 더블유씨씨에 반대했던 이들의 주장은 더블유씨씨가 공산주의를 받아들이고 종교다원주의를 퍼뜨린다는 것이었습니다. 한국전쟁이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아 이념적으로 경직돼 있던 시기에 더블유씨씨의 사회참여운동이 용공주의로, 종교 간 대화와 협력을 위한 노력이 기독교 진리를 포기하는 것으로 오해를 불러일으켰던 겁니다. 이 같은 오해와 갈등은 시간이 지나도 나아지지 않은 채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더블유씨씨가 동성애를 옹호한다는 주장까지 가세해 오해의 벽을 높이고 있습니다. WCC 부산총회가 개최되고 있는 동안도 일부 보수단체들은 더블유씨씨를 반대하는 시위를 이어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부산총회에서 더블유씨씨가 보여준 건강한 신앙 공동체로서의 모습은 세간의 우려를 불식시킬 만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개회 예배에서 세계교회 참가자들이 함께 기도한 니케아 콘스탄티노플 신조 신앙 고백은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더블유씨씨의 굳건한 믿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회와 타종교 그리고 소수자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면서도 기독교의 진리와 거룩성을 결코 포기하지 않는 더블유씨씨의 특징도 드러났습니다.
Հիսուս էր, որ լինելով լրումն օրինաց եւ մարգարեից, առանցքային մտահոգություն դարձրեց այս արժեքները մարդկության համար եւ դարձրեց չափորոշիչ մեր մարդկայնության։
더블유씨씨는 동성애를 찬성하는 어떠한 공식 결의도 한 적이 없다는 입장도 분명히 했습니다. 실제로 더블유씨씨는 중요한 결정을 총대들의 만장일치로 정하기 때문에 너무 급진적이거나 보편적인 이해와 어긋나는 주장은 받아들여지지 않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부 반대 측이 우려하는 반성경적인 결정은 발생하기 어려운 구조입니다.
Program of uh, support to uh, homosexuals. We don't have any program against homosexuals uh, either. And the W C C has no authority to speak on, on behalf of churches on, uh, particular issues.
Uh, and we know that there is no consensus about how the churches address the issues related to homosexuality at this point.
WCC 총회 기간 세계교회 참가자들은 반대 집회를 벌이고 있는 교인들과 대화를 시도하거나 그들의 주장 또한 교회의 한 목소리로 존중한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 또한 상대방의 신앙과 의견을 배려하는 WCC의 특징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일부 이단들이 WCC 반대 운동에 편승해 한국교회의 분열을 부추기는 점에 대해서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실제로 WCC 총회 중 열린 반대 집회에는 한국교회가 이단으로 정죄한 집단들이 대거 참여했다는 정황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한국교회는 WCC로 인해 분열하고 수십 년 동안 갈등을 지속하는 아픔을 겪어왔습니다. WCC 부산총회가 성공적으로 치러진 지금 한국교회는 진리 안에서 서로를 존중하며 한 형제로 연합해야 하는 과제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C채널 뉴스 곽영신입니다.